안녕하세요. 오늘은 휴대폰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첫째, 공시지원금 vs 선택약정 비교는 필수예요. 신제품보단 출시된 지 6개월 이상 된 모델이 훨씬 저렴해요. 둘째, 번호이동으로 바꾸면 보조금이 훨씬 많습니다. 같은 폰이라도 번호이동 조건으로 하면 수십만 원 차이. 셋째, 인터넷 플러스 TV 결합으로 추가 현금 지원이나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넷째, 휴대폰 성지 방문. 특히 수원 JH모바일 같은 곳은 공시 플러스 추가 보조금 플러스 이벤트까지 겹쳐서 실구매가가 확 내려갑니다. 마지막으로 명절이나 신모델 출시 전 시즌을 노리면 재고정리로 더 싸게 살 수 있어요. 요약하자면 공시지원금 확인, 번호이동, 결합할인, 성지 방문, 행사 시즌 이 5가지면 스마트폰 반값 구매도 가능하다는 사실. 수원 JH모바일에서 확인해보세요.